자, 오 번 문제 보자. 자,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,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, 자, 시각에서의 속도의 그래프예요, 이게. 그지? 시간 T에서의 속도의 그래프야. 그지? 근데 점 P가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원점하고 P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, 이거? 여러분들 보면, 자, 보세요. 원점에서 있었어요. 맨 처음에. 그죠? 점 P가. 그죠? 근데 속도를 보니까 이 초 후에 어째요? 이 초 후에 속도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사죠? 그죠? 여러분들 속도가 마이너스란 이야기는 여러분들 음의 방향으로 갔다는 소리야. 수직선에서. 그러니까 왼쪽으로 갔다는 거지. 이해돼? 따라서 여러분들 위치의 변화량을 알려면 어찌해야 돼? 속도를 뭐 하면 되나? 그지? 정적분하면 되지. 뭐라고? 위치의 변화량은 속도를 정적분하면 돼. 자, 봐. 그러면 일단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야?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니까 사지, 사. 그지? 그러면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사겠지? 오케이? 따라서 이 초 후, 이 초 후에, 이 초 후에 위치는 어디야? 이 초 후에 위치는, 이 초 후에 위치는 얼마란 소리야? 요 정적분 값이, 그지? 어, 마이너스 사겠지. 이해돼요? 따라서 위치의 변화량은 속도를 정적분하면 돼. 따라서 영부터 이까지 정적분한 것이 결국 마이너스 사니까 이 초 후에 위치는 마이너스 사에 있는 거야. 이해됩니까? 오케이. 따라서 또 이 초 후에는, 즉, 그지? 또 이 초 후에, 즉 사 초 후에는, 여기서부터 사 초 후에는 또 어째 위치가 또 여기에 정적분 값이 얼마야? 또 마이너스 사지? 그러니까 점 P는 어디에 있는 거야? 그치? 마이너스 팔에 있는 거지. 이해되나? 알겠죠? 그 다음에 오 초 후에는요. 그죠? 어, 그럼 여기 봐봐. 사 초 후에 부호가, 속도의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지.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방향을 바꿨다는 이야기야. 여기 이렇게 가서 사 초 후에 여기 있어서 점 P가, 그지? 그러면서 여기서 방향을 바꿔서 오른쪽으로 이제 간다는 거야. 그치? 그랬을 때 오 초 후에는 얼마야? 오 초 후에는. 오 초 후에는 여기 정적분 사부터 오까지 정적분 하면 요 삼각형 넓이 얼마니? 일이지? 아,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갔다는 거야. 그러니까 점 P의 위치는 뭐겠니? 마이너스 칠이겠지. 이해돼? 그 다음에 또 육 초 후에, 그지? 또 육 초 후에, 육 초 후에는 어떻게 돼? 또 일 초 가면 요 정적분 값 얼마야? 일이지. 그러면 또 오른쪽으로 한 칸 갔다는 거야. 그지? 어, 그래서 육 초 후에 위치는 얼마야? 마이너스 육에 있는 거야. 최, 최종.
그지? 그래서 요, 요 속도 그래프를 보고, 그지? 위치의 변화량을 알 수 있어야 돼. 그지? 따라서 이거 외워둬야 돼. 위치의 변화량은 뭐다? 정적분하면 되고, 총 움직임 거리는, 여러분들 총 움직임 거리 한번 해볼까요? 영부터 육까지, t가 어, 육 초 후까지, 육 초까지 총 움직임 거리는 얼마야? 움직임 거리는 넓이를 구해주면 돼. 그치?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? 움직임 거리는 팔 갔잖아. 그 다음에 일 갖고 일 갔으니까 결국 총 얼마 간 거야? 움직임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 갖고 일 갖고 일 갔으니까, 그지? 십을 간 거지, 십. 그래서 총 움직임 거리는 십이야, 십. 그지? 어. 그 다음에 영부터 육 초까지 위, 위치의 변화량은, 그지? 왼쪽으로 여덟 칸 갔어. 그지? 오른쪽으로 두 칸 갔지. 따라서 위치의 변화량은 얼마가 되겠니? 그렇지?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? 그지? 오케이. 이렇게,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. 따라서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뭐야? 점 P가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몇 초 후니? 그렇지. 사 초 후에 가장 멀리 떨어져 있을 때가 마이너스 팔에 있잖아. 그지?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니? 그치? 거리는 양수니까 얼마라고 해야 돼? 그치? 팔이라고 해야 돼. 이해됩니까? 오케이. 따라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. 좋아요.